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서 또 배를 타고 나가서 컨텐츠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대상 어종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까망님하고 또 오늘 같이 왔는데
저랑 많이, 많이 비슷하게 생겼죠?
어 그렇죠. 거의 뭐 싱크로율이 100%에 가까운데?
아니, 너랑 비슷한 것 같아.
아니 저는 대상어가 달라요 오늘.
아, 뭔데?
까망님은 한치를 이제 위주로 하실 거고 저도 물론 한치를 잡고 노리는 게 또 따로 있습니다. 바로 날아다니는 물고기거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그거를 자세히 본 적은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거 한번 잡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못 잡을 것 같은.
네 맞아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오프닝 그렇게 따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못 잡을 수도 있어요. 못 잡으면 한치 낚시. 자 오늘 타고 나갈 배는 여기 보이는 이 승용호라는 배고요. 저 보시면 집어등이 막 보이잖아요. 여기 오징어 종류들을 잡는 배들이 이렇게 다 집어등이 돼 있어요. 자 이게 이제 한치 낚시 할 때 채비인데 요, 요게 에기라고 부르는 거죠?
어, 애기, 애기고, 그리고 요 위에가 이제 학꽁치포를 이렇게 말아 놓은 거야.
아 실제 꽁치요?
어, 학꽁치, 진짜.
오 진짜네. 아 이거 그 맛을 느끼라고?
어, 여기 이제 냄새나 뭐 이런 거 하고, 그리고 이거 특징이 빛을 받으면 야광이 돼.
승용호 타시면 이제 혹시 낚시 장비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또 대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에기랑 관련 장비들 다 제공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저도 여기서 제공해준 낚싯대로 한번 해볼게요. 초보자들도 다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이 낚시 포인트가 그렇게 멀지 않다고 하거든요. 배로 한 10분 정도만 가면 된대요.
자, 낚시 진행하실 분들은 먼저 바닥권 노리시면 됩니다.
자, 사장님이 굉장히 젊어 보이시죠? 85년생 같은데?
맞습니다.
어, 하, 정답.
요즘에 한치들의 입질이 너무 예민해요. 자, 좀 이따가 해가 완전히 떨어질 때쯤 집어등을 켜면 우리 집어등 불빛을 보고 플랑크톤, 멸치, 전갱이, 고등어 같은 이런 베이트 피시들이 보입니다. 배 주변에 엄청나게 많은 양이 모일 거예요. 걔네들을 잡아먹으려고 또다시 또 오징어나 한치들이 또 모여요.
와 이제 드디어 집어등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저거 같아. 곤충 잡을 때 한 등화채집.
아, 수은등.
수, 네, 수은등. 이제 어느 정도 어둠이 내려가지고 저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야광이라서 이렇게 조명에다가 살짝 댔다가 하면은 더 밝게 빛난다고 합니다.
자, 한 40m권부터 탐색 한번 해볼게요.
사... 오 해파리다.
어, 해파리.
한치야 물어라. 요즘 한치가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대요. 그래서 금치라고 불린다고 하는데 1kg에 뭐 생물은 살아있는 건 거의 6만원? 이 정도까지 간다고 합니다. 저도 이 한치 낚시가 처음이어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잡으면 뭐 다 잡는 거죠.
또 시키지 않은 거 이상한 거 한다.
요게 또 고급 스킬이거든. 이게 액션.
하라는 대로만 하라고요.
고급 스킬이야 이거. 지금 조잡해.
왔어요?
와, 만색이다, 만색이.
왔어, 왔어!
어, 만색이 엄청 커.
누가?
어, 그거 흔들어요, 계속. 흔들어 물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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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완성이 완성이.
어, 드디어 저희 일행이 한 마리 잡았어요.
어 드디어 한치를.
어, 어땠어요, 입질이?
그냥 갑자기 이거 투둑투둑 들어갔.
아, 투둑해요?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예.
와!
야.
갑자기요?
아, 오징어다 오징어. 한치 아니고 이거 오징어.
왜? 와!
야 오징어 잡았네.
와, 부럽다.
자 이거는 한치가 아니고 오징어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우리들이 흔히 먹는 오징어인데 정식 명칭이 살오징어, 살오징어라고 불러요. 자, 한치는 아니지만 뭐 비슷한 종류이기 때문에 어쨌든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어 왔어. 잡았다.
아, 내 거 글로 갔네. 아, 와, 오징어네.
38m.
와,
아,
아, 아, 뭐야?
사이즈 봐라.
오징어네. 와.
좀 이따 물 바뀔 때쯤 그때 한치 아마 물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어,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자, 우측 맨 앞자리.
아, 이것도 보통 크기가 아니네.
오징어.
예사롭지가 않아. 와, 우와!
와, 한치다, 한치.
봤지?
한치다, 한치. 와, 장원이야.
와, 진짜 크다.
와,
우와, 대포한치!
아, 이게 대포한치예요?
와, 대포, 대포. 어?
봤죠?
못 봤는데?
야, 이 정도 돼야지.
잘 못 봤는데, 와, 크다.
와.
아, 이거 한번 들어주십시오. 사진 하나 찍기.
네.
와, 대포한치, 대포한치.
우리 대포한치예요, 이게 대포한치.
아 이거는요?
아, 몇 센치부터 대포한치라 그래요?
아, 거의 한, 야, 이거 4자 넘, 넘을 것 같은데?
우와 4자 되겠다.
와, 이거지.
자, 여러분, 대포한치입니다. 자, 이게 바로 제주도 대포한치입니다, 여러분.
봤죠? 아니, 이게 실력입니다.
어, 인정, 인정. 느낌이 어땠어?
찍 하더라고.
어, 아, 요거 서...
야, 니에도 왔어! 난리 났어!
참, 다리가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다리가 한치만하다 해서 이름이 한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표준명이 한치가 아니라 창꼴뚜기예요.
이게 사모님
창꼴뚜기. 자, 창꼴뚜기가 표준명이고 한치라고 불립니다. 자, 오징어랑 한치랑 자, 비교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같이 놓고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오른쪽에 있는 게 살오징어, 일반 오징어고요. 요게 이제 창꼴뚜기, 이제 한치입니다. 여기 지느러미 보시면 차이가 확실히 얘가 훨씬 길고 얘는 이렇게 위쪽에 몰려 있죠. 자, 그리고 눈만 봐도 눈이 오징어에 비해서 훨씬 커요, 한치가. 그리고 눈꺼풀의 유무의 차이도 있다고 합니다.
어, 잡혔다! 야, 나 그 플레이 버튼 좀 눌러줘. 왼쪽 밑에 플레이.
작네 작어!
자, 38m.
아, 오징어, 에 오징어!
황금 오징어다!
오징어, 오징어.
또 오징어 아니야?
오징어만 아니기를.
와, 오징어!
또 오징어네!
오징어!
또 오징어!
오징어 낚시 확실합니다 저는.
자, 17m 오징어.
요게 바로 닭 내장.
어, 아, 이거?
어. 요거 여기에다가 이렇게 얹어가지고
아, 그거, 그 포 대신.
포 대신에 이 닭내장. 요게 요즘에 또 핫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플레이 좀 눌러줘, 제발.
싫어, 싫어, 싫어.
제발. 플레이. 내 거 플레이 한 번만 눌러줘.
와, 닭내장 성공.
닭내장? 어.
야, 닭내장 성공입니다. 닭내장 성공. 이야, 과연, 우와.
와, 오, 오, 한치.
야, 대왕 오징어.
오징어?
대왕 오징어죠.
한치 아니야?
한치 한치.
한치예요?
응.
우와, 왜 이렇게 무거워, 얘?
우와, 고등어 떼. 야, 고등어 떼 엄청 왔어요.
아, 너무 좋다. 이야, 이번에 오징어 물,
야. 와, 이번에 또 오징어 올라왔는데 색깔이 완전 금빛이에요, 금빛.
손 비세요, 손.
오.
자, 여기다 넣어주세요.
물론 한치랑 이게 색깔로 구분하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진합니다, 색깔이. 자, 저도 한번 요 치트키 닭내장 한번 써볼게요. 도저히 안 되겠어. 옆에서 까망님이 이걸로 바꾼 이후로 계속 잡는 거야. 아.
빠졌다고?
어, 히트, 히트.
6m예요.
36m.
36m.
간만에 입질. 야!
야, 올라온다.
오징어, 오징어. 짜란! 와, 멋있다. 야, 진짜 황금빛이다. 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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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치. 와, 여러분, 날치입니다, 날치. 저 날개 보이죠? 날개가 아니라 사실은 지느러미긴 한데. 히트 40. 아, 이건 오징어다.
왔다.
이야, 우! 잡혔나봐. 제발 한치여라, 한치여라. 우와, 오징어.
오징어.
오!
와, 잡았다.
오, 한치다, 한치, 한치.
와, 한치. 예, 역시.
아, 우리 작가님 또 잡으셨어요. 과연 이번에는 한치를 잡을 수 있을지.
아 제발.
거의 10마리 잡으셨는데 다 오징어였죠?
네, 다 오징어예요.
이번에도 오징어만 여기는 동해안이 분명합니다.
아니에요. 나만 오징어 배 탔어. 과연
과연, 어, 한치다!
오, 한치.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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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치 잡았습니다, 여러분.
와! 아, 축하드립니다.
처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보, 한치 잡았어.
자, 지금 선장님께서 오징어 잡은 걸로 회를 쳐주신다고 하거든요. 오징어도 한치랑 뭐 맛 비슷한가요?
호불호가 갈리는데 오징어가 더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왜 한치가 더 비싸지?
어, 제주도는 제주도 하면 한치, 강원도 하면 오징어, 울릉도 하면 오징어.
아.
신경, 신경 절대를 한번 보여주시죠.
자, 신경. 자, 아싸.
씹어.
야, 나 여기. 아, 여기.
어, 여기.
이야, 진수성찬인데? 이 오징어 회. 이건 뭐예요?
김밥.
와, 진짜 맛있겠다.
오.
자 이렇게.
야, 이렇게 해가지고, 와.
여기 얹어가지고.
음. 와, 이거 오징어랑, 오징어회랑 김밥이랑 은근히 궁합이 엄청 잘 맞네요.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니까?
야, 집에 가서 또 해먹어야겠다.
밥 안 먹고 오길 잘했대.
음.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 딱 먹고 얼른 더 잡아볼게요. 음. 음. 야.
어이, 벌써 잘했네.
음.
아이고.
음.
복고 이거.
맨손이라 힘들어.
왔다, 한치.
야, 한치.
작아, 작아.
자, 우리 맨 앞에 히트.
아, 야, 사이즈 괜찮다.
야하, 한치. 왔어, 왔어.
왔어?
아이고, 닭내장 바꾸니까 잘 되네.
두 번.
야하, 오징어, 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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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치. 자, 어느새 오늘의 목표인 날치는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한치잡이에 정신이 없죠. 근데 진짜 재밌어요. 초보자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그 입질 넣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 가만히 놔둬도 잡혀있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누구든지 잡을 수 있습니다.
어.
아, 뭐야, 오징어.
자, 하나, 둘, 셋.
와, 대포 한치 또 올라왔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 여기 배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다들 다 잡고 계세요. 못 잡은 분 한 분도 없습니다.
왔어.
아무나 다.
또 히트.
어, 또 히트, 또 히트.
몇 메다? 15m. 갈치다, 갈치.
우와! 우와, 갈치다.
빨리 집어넣으세요.
와, 갈치 잡았어요. 야.
와, 진짜
아, 벌써 두, 아, 야.
엄청 은빛이다. 와, 진짜 은빛이다.
갈치가 나왔습니다. 눈빛 찬란하다, 찬란해.
안 따가! 어, 꼬리 맞았어.
물렸어?
꼬리.
어, 조심해.
되게 채찍 같아.
지금 금지체장이, 아니, 금어기라서.
네. 아, 저거 금어기라서.
금어기예요, 그리고.
아, 지금
자.
소강 상태.
이거 하도 잔잔해서 겁나 빨리 뛰면 무리를 달릴 수도 있을 것 같아.
무슨 소리죠?
개소리.
자, 이제 한치 낚시가 마무리되었고요. 자, 각자 굉장히 많이들 잡으셨는데 까망님하고 저도 짜잔, 와, 이만큼 잡았어요. 몇 마리 잡았지? 나중에 세봐야겠다. 그리고 오징어 전문가분이 잡으신 건데, 야, 어떻게 오징어만 골라서 잡으셨지? 이거 수상시장 가서 사오신 거 아니죠?
저 혼자 오징어 낚시 왔습니다.
자, 우리 여기 제 선장님 아들이 생물도감님 굉장히 팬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인 어때요?
그래가지고 펜과 종이를 갖고 왔습니다.
자, 이거?
자, 오늘 이렇게 제주도에서 승용호를 타고 한치 낚시 그리고 뭐 오징어 낚시를 해봤는데 아쉽게도 오늘 제가 목표했던 날치는 많이 보이지 못해서 잡지 못했지만 그래도 한치랑 오징어 실컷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자, 굉장히 재밌는 낚시였고요. 초보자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낚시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승용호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한치랑 오징어 집으로 가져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